아재들의 하이볼이라고 줄여서 아하.
<laughs> 좀 취한 거 아니죠, 기자님?
<laughs> 취한 것 같은데?
아, 뭐 기분이 너무 좋아 보이잖아, 지금.
예. 많이 좋아하셨어.
술이 있으니까. 제가 주락이 월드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이에요.
네, 네.
<laughs> 지금.
직접 개발하신 걸까요?
아, 그건 아니고요. 그
그건 또 왜 끼는 거예요?
얼음 팍팍 넣어드리려고요. 얼음을.
근데 얼음이 없는 하이볼 아니었어요?
어, 맞아.
아, 이거 얼음, 내가 얼음.
저 죄송한데 취했어, 이 양반 좀
취했는데?
아니야.
빼주세요.
<laughs> 죄송한데 취하셨는데요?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야.
아, 좋은 지적이었어. 엉터리 마실 뻔했어.
이상하다.
위스키는 아주 차갑게.
어?
차갑게.
네. 왜냐하면 얼음이 없기 때문에 얼음 없는 하이볼을 하면서
얼음 발음해봐봐요, 다시. 아니, 이게 혀가 꼬였어, 진짜로. 얼음 해봐요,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요게 두 잔은 제가 또 다른 방법으로 해드리고요.
오, 뭐 기술이 많으시네.
음.
탄산만 여기다 그냥 따르시면 됩니다. 그냥
그냥 쭉. 아, 가득 채워요?
이 정도만 따라서 이 정도로 채워 넣고요.
그 정도 채워넣고.
간단합니다. 그냥 이제 많이 보셨죠?
아, 담그기, 술잔 넣기.
아, 폭탄. 폭탄, 폭탄.
폭탄인데 여기서
아우, 예.
근데 이렇게 적셔도 되는 거야?
요거 아시죠? 요거 요거.
네, 갑니다. 저희 날라오는 거 아니죠, 저희한테?
지금 텐션이 많이 높아.
아니 잠깐만, 이거 방송인데 이거.
진짜 아재 같다.
아니 이게
진짜 아재 같아요, 기자님.
이건 진짜 아재들이 하던 거지.
이거 손목 스냅 요거 요걸로.
아.
아, 나 얼굴 빨개졌어 지금. 이렇게.
이거 원래 더 아재들은 이제 이거 했다가 벽에 막 붙이고
아우. 벽에다!
이게
<laughs> 천장에 빡!
그래요. 그것까진 하지 마세요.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예.
저희가 이걸 흔히 봤던 거는 양주 맥주 조합이었는데, 이제 아재들의 하이볼인 이유가 위스키랑 탄산이어서.
그렇죠. 요거를 아재들의 하이볼로 바꾼 거고. 저희 때는 이것도 멋있게 먹는다고 꼭 이렇게 잡았어요.
아.
이게 그립이 중요하거든. 요 그립으로. 요렇게 해갖고 이제 공이.
와, 맛있다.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